안녕하세요. 코인에이케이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시바이누 코인이 폭락장에서 저점을 다지고 그 저점 라인을 높여나가는 우상향 추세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분간 이 추세를 이탈하지 않으면서 우상향 추세가 계속되는 과정에서의 여러분들 매매 전략과 목표가 전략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시바이누 코인의 보유자분들께서는 지난 삼월 달부터 네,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 이상 폭락한 저점 부근에서 다시 한번 반등 구간으로 전환되는 과정에서의 이제 목표가 전략과 한 번 더 매물대 돌파 못하고 꺾이면 저점에서 또 재공략 기회 노려볼 수 있는, 어, 전략들 오늘 잘 공부하셔가지고 칠, 팔월, 예, 그리고 이제 구월, 시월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 최대한 극대화시켜 가시기 바라겠고요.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조만간 높아질 겁니다. 그러면 바닥에 위치해 있는 시바이누 코인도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시세 나왔다가 또 이제 눌렀다가 또 반등하는 이런 파동을 잘 활용해서 여러분들 성공적인, 어, 수익을 챙겨야 된다라는 관점의 영상 준비해 드릴 거고요. 자, 이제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의 계좌 폭등시키는 방법 함께 체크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핵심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 빠르게 수익을 창출해 갈 수 있도록 단타 코인들을 이제 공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목표 수익률 보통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로 잡아드리는 코인들도 있지만 소통방에서는 오십에서 백 퍼센트 크게 갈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전략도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자, 어떤 코인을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실시간으로 가이드라인 공유해드리고 있고, 더그래프 코인의 사례를 보면 과거 사례 어떻게 됐냐면 이중바닥 다지고 반등할 때 베팅 이틀 만에 십팔 퍼센트 수익, 다시 한번 이백팔십 원까지 찍고 반등할 때 다시 잡아야 됩니다 가이드 드려서 또 하루 만에 약 십삼 퍼센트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천만 원 가지고 단타를 진행한다 라고 했을 때 여기서는 삼백육십만 원, 여기서는 에, 뭐 이백만 원 이상 이백육십만 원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요. 자, 주기적으로 이런 파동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우리는 반복적으로 삼백육십만 원, 이백만 원 이렇게 한 달에 열 번만 진행하면 월 최소 천에서 이천 이상 단타 수익 챙겨 나갈 수 있으니까요. 정확한 타점과 올바른 전략 함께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제 번호로 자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대응 전략 수립할 수 있는 소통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최근에 만들어진 시바이누 코인의 저점 자리, 그리고 고점 자리, 그리고 저점 부근의 변곡을 가지고 위로 목표가 매물대를 타겟했을 때 일 차 저항대는 영 점 영이오 캔들 가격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의 변곡을 이탈하고 저항받고 저항받고 조정받고 저항받았고 또 이 영 점 영이오 캔들을 돌파하면서 추가 시세 부양 구간으로 접어든다면 목표가 전략은 영 점 영이칠오 캔들 설정해 드리고요. 그리고 여기서의 매물대 돌파하면 위로 영 점 영삼일오 체크해 드리고 그 자리 돌파하면 영 점 영삼팔, 그리고 영 점 영삼팔 돌파하면 위로 추가 시세 영 점 영사오 캔들과 그리고 영 점 영사팔오 캔들까지 목표가 대응이 가능하다. 이렇게 어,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는 이제 과거의 매물대 라인을 돌파하면서 이제 목표가 대응하시고 눌렀다 반등하면 이 차 목표가 대응하시고 눌렀다 반등하면 삼 차 목표가 대응하시면서 이 추세 하단 부근에서 반등하는 자리 영 점 영이오, 영 점 영칠이오 여기서의 매물대를 돌파하면서 추가 시세 부양 시 목표가 전략 잘 대응해서 성공적인 이제 수익 실현 기회 잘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시간 분봉상 어, 지지선에 대한 부분들을 점검해 드리면, 자, 이번에 밑꼬리 달고 반등 나온 자리가 영 점 영일팔 캔들이고요. 그리고 밑꼬리 달고 반등 나온 자리가 영 점 영이일 캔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의 저점과 여기서의 저점 자리를 이탈하지 않고 반등하면 단타, 그리고 여기서 눌림목 저점 매수로 대응 가능하니까 밑으로 지지선 잘 대응하셔서 반등 시 매수 관점으로 접근해서 물량 확보하시고요. 그리고 위로는 이 영 점 영이오, 영 점 영이칠 여기서의 매물대를 돌파하면서 이제 추가 시세 부양 구간으로 접어든다면 목표가 일 차 영 점 영삼일오, 이 차 영 점 영삼팔, 삼 차 영 점 영사사오, 그 다음에 영 점 영사팔오 이렇게 이제 설정해 드릴 거니까요. 일 차, 이 차, 삼 차 저항대 잘 활용해서 네, 추가 시세 부양 구간에서의 이제 고가 매도 전략들 함께 세워가시고, 그리고 나서 우리 시바이누 코인이 제시해드린 매물대 라인들을 돌파하면서 이제 수익 실현하고 조정받고 다시 반등한다면 오늘 브리핑 드린 요 저점 자리 반등하지 않, 그러니까 반등하는 타이밍을 활용해서 여러분들 성공적인 대공략 타점까지 공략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여기서 세력들이 가격을 부양했고 저점 다진 게 영 점 영일팔, 영 점 영이일 캔들 확인했기 때문에 앞으로 요 자리 깨지 않고 반등하는 타점 저점 매수로 대응하시고 오늘 제시해드린 목표가 전략 잘 활용해서 성공적인 네, 수익 실현 극대화 전략 세워가시기 바라겠고, 실시간 전략은 소통방에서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제 번호로 일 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카톡방 초대장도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종목 선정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로 어떤 종목들을 매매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수익을 창출해 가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 계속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고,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단타 수익도 수익이지만 오십에서 백 퍼센트 크게 갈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타점, 그리고 솔라나 코인의 저점 부근에서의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가량의 폭등, 그리고 게이머 코인 약 천삼백 퍼센트가량의 폭등, 그리고 세이코인 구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스타코인 이십 퍼센트 단타, 이렇게 빠르게 수익 챙길 수 있는 타점들 정조준해서 안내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혼자서 수익 챙기기 어려우신 분들은 제 번호로 문자 남기셔서 카톡방 입장하시고 실시간 매수매도 타점들 함께 공부하고 조금만 더 노력해서 투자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